안녕하십니까, 흥구석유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보는 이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흥구석유가 갔습니다. 좀 가가지고 15%까지 올랐어요. 17,450원까지 오르고 이제 여기서 조금 반절은 반납을 하면서 사실 6%로 지금 현재 머무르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시작부터 높게 올라갔죠. 시작. 자, 왜 시작부터 높게 올랐습니까? 사실 여러분, 일단 요거 하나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뭐 솔직히 자랑이면 자랑인데 제가 어제죠? 어제. 자, 8월 25일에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흥구석유죠. 자, 이 흥구석유 이 영상을 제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말씀드리고 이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앞전에 제 설명 다 들으셨을 테니까 이제 이해가 좀 쉬우실 겁니다. 바로 제가 지지라인부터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저항 잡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일단 말할게요. 지지라인 얼마? 14,600원이에요. 14,600원. 그리고 저항 얼마? 15,600원. 자, 그래서 15,600원에서 14,600원이 저항과 지지라인이다. 즉 15,600원을 뚫으면은 앞으로 더 갈 수 있고요. 14,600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사실상 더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그래도 14,600원에서 버텨줄 수는 있다라는 게 이게 지지라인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만약 흥구석유 지금 구간에서 대응을 하고자 한다면 여러분 이 구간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빗금치는 이 현재 구간 안에서 사실 좀 승부를 보시는 게 굉장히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 자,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세 가지의 우리가 기준을 통해서 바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흥구석유 수급이 지금 잘 들어왔습니까? 아니죠. 근데 여러분 그럼 수급이 잘 들어와야 될 때 사야 됩니까? 안 들어올 때 사야 됩니까? 안 들어올 때 사야죠. 여러분 나중에 주식 다 유명해지고 이미 뉴스 다 나오고 뜰 거 다 떠서 수급 막 들어올 때 그때 사면은 보통 뭐가 됩니까? 보통 물려요. 진짜로. 보통 제대로 걸립니다. 저점 매수. 우리가 이 저가에서 내가 얼마에 봐야 되는지 그 수급을 지금 안 하겠습니다. 잡아드렸죠. 얼마인지 여러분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3번 모멘텀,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모멘텀 또는 떨어뜨릴 만한 모멘텀이 있는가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얘기할게요. 여러분 딱 당당하게 말씀드려서 하락 모멘텀이 있습니까? 이거는 먼저 좀 여러분들이 직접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하락 모멘텀은 크게 없다. 오히려 상승 모멘텀이 있다. 왜? 중동 전쟁. 산유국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당연히 기름 수급에 차질이 생깁니다. 기름 수급에 차질이 생기면 수요 공급 원칙에 따라서 당연히 공급이 안 된다? 그러면은 수요할 때 이제 말 그대로 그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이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길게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은 정확히 적중했죠. 자, 주말간 바로 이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제 헤즈볼라랑 이스라엘이 한판 붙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헤즈볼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란, 그 다음에 이제 이란 나라죠. 이란, 그 다음에 여기에 더하기 헤즈볼라, 그 다음에 하마스, 그 다음에 후티. 네, 요렇게 이 세 친구들이, 그러니까 여기 이란이 큰 형님이고 아니다. 이렇게 말할게요. 이란이 여기가 이제 큰형님이 총대빵 보스고요. 그 밑에 이제 여기 이제 조직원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이슬람교 시아파의 총대빵, 그 다음에 요 시아파의 행동대장들, 헤즈볼라, 하마스, 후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얘네랑 누구랑 붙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이랑 붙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근데 이런 사태를 우리가 사실 이전부터 조금 알고 있었죠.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진짜로 우리가 하락 모멘텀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그대로 상승 모멘텀 나오면서 그냥 시가부터 13%를 달리고 올라갔다. 자, 근데 지금 현재 6.51% 만들고 있는 이유, 자, 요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흥구석유가 잘못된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 잘못됐다, 뭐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떨어졌다, 이게 아니고 그냥 잠깐 일시적으로 치고 빠지는 느낌이 강한 모멘텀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 이스라엘과 헤즈볼라가 지금 뭐 진짜 치고받고 지금 주먹질을 하고 있는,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한번 주고받고 지금 잠깐 멈추고 있습니다. 근데 그 멈춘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또 협상을 한번 할 의지가 있냐, 여기에 따라서 사실 이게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모멘텀에 의해서 가기 때문에 지금 치고 빠지는 느낌이 강했다. 그리고 이제 앞전에 사실 물려 있었던 금액도 있습니다. 여기 위에. 그래서 여기서 추매 또는 이제 일부 차익 실현이나 탈출이 나오면서 오늘 현재 주가가 만들어졌다. 그러면 이제 여러 정도 이제 다 이해되셨으면 우리가 차트를 보고 다시 한번 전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이 차트 보기 전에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정말 주식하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세 가지 요점, 그 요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차트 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핵심적인 내용을 뭘 얘기하고자 하냐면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저점에서 항상 종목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저점에서. 근데 저점에서 잡는 방법 우리가 솔직히 잘 몰라요. 그죠? 근데 제가 여러분 저점에서 잡는 방법 딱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수급을 알아야 돼요. 수급을 봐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지금 BH라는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미리 들고 와서 차트를 좀 넓혀놨는데, 지금 이 종목이 제가 왜 이렇게 딱 보기 좋냐면, 여러분 수급이 어때요? 이 날을 기점으로, 이 날이 여러분 자 5월 3일입니다. 5월 3일을 기점으로 수급이 진짜 거의 지옥과 천국으로 나뉘죠. 수급이 너무 다르죠. 달라도 너무 달라요. 지금 여기 5월 3일 이전에는 정말 많이 안 들어왔어요. 진짜 쥐똥만큼 들어왔다 이겁니다. 돈이, 거래대금이 여러분. 거래대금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사실 파는 물량이 더 많으니까 계속 주가가 우하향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때부터 거래대금이 잘 들어옵니다. 근데 떨어지는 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거래대금이 들어오니까 금방 쭉쭉쭉 다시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급을 잘 체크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진짜 이까지는 솔직히 진짜 수급이 안 들어오는 이 순간까지 여러분들이 체크하기에는 당연히 좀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도 수급이 들어오고 난 시점, 여기부터는 체크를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단기적인 내가 차익 실현 이런 것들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저항과 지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차트상 저항과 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차트를 보면 여러분 제 차트랑 그 다음에 일반적인 뭐 다른 전문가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차트랑 뭐 다 다를 거예요. 다를 겁니다. 어떤 분들은 보통 5일선, 10일선, 20일, 60일, 120일, 즉 이제 이평선이라 그러죠. 이제 이평선만 가지고 이동평균선 요거 5개만 가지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아닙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더 디테일하는 게 제 적성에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매물벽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심지어 장기 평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동평균선 다 있습니다. 자, 저항과 지지가 뭐냐면은 결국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이렇게 까만색, 보라색, 뭐 까만색 또 매물벽 이런 식으로 막고 있는 게 있다. 그러면 이건 모두 다 저항이에요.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내가 주가가 올라가는 길에 걸그치는 게 있다면 다 저항입니다. 근데 자, 만약에 근데 주가가 떨어져요. 떨어지는 라인에 이렇게 지금 다 받쳐주는 이평선이나 또 볼린저 밴드나 이런 것들이 버텨준다? 이런 거는 다 지지 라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항과 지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저항이 얼마고 지지가 얼마인지 알아야지 이 구간에서 어떻게 스탠스를 취해야 될지 내가 진짜 바로바로 대응 구간이 나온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 우리가 갑자기 내 머리 위로 감이 하나 떨어집니다. 근데 감이 떨어지면 그걸 일단은 맞으면 안 되겠죠. 피해야죠. 근데 피하려면 내가 감을 보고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쉽게 말해서 감을 보고 있으려면 우리가 이 저항과 지지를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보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피할 땐 피하고 살 땐 사고 이제 떨어진 거 감이 떨어지면 받아가지고 주워 먹듯이 이렇게 먹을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이게 뭐냐? 바로 모멘텀입니다. 모멘텀. 왜 모멘텀이냐? 여러분 일단 모멘텀 글자 이거 되게 이해 못 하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저한테 많이들 연락을 주시는데, 자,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모멘텀이 무슨 뜻이냐? 사전적 의미. 자, 여러분 모멘텀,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얼마나 더 상승할 것인가, 또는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얼마나 더 하락할 것인가 나타내는 지표다. 즉 쉽게 말해서 자, 이런 겁니다. 지금 제가 이 종목이 여러분 BH입니다. BH. 이 BH라는 종목에서 예를 들어 만약에 이 종목이 실적이 엄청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 그건 뭡니까? 상승 모멘텀이죠. 근데 그 상승 모멘텀이 무조건 호실적이 엄청 좋게 나왔으니까 야, 이거 1년 내내 계속 오르겠네 이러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그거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어느 정도까지 유지가 돼서 상승을 할 것인가, 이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볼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하면 이 종목 BH라는 기업에서 자, 임원 한 명이 만약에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예를 들어 횡령을 했어요. 횡령. 자, 그러면 횡령을 하면 무슨 사건이 벌어집니까, 여러분? 진짜 주가 날아갑니다. 주가 날아가요. 자, 이런 거 뭡니까? 하락 모멘텀이죠. 근데 이 문제는 횡령했다고 해가지고 당연히 이 BH라는 회사가 임원 한 명이 횡령을 했는데 진짜 회사가 망하겠습니까? 아니죠. 그 정도까지는 아닐 거 하잖아요. 그러면 횡령을 했을 때 이제 주가가 하락 쭉 하는데 그 하락 모멘텀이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그럼 쉽게 말해서 내가 저점을 더 잘 찾을 수 있고 고점을 내가 잘 잡아서 차익 실현을 잘 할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모멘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냥 사놓고 무작정 기다리는데 그게 아니라 이겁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내가 조금 파악을 하고 지켜보면서 그리고 차트도 보고 심지어 올라갈 종목을 미리 내가 공부해서 체크해가지고 그 종목을 사서 올라가는 걸 직접 맛봐야지, 그냥 대충 이 종목 사놓고 올라가겠지 하는 그런 주식은 안 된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제 차트를 바로 보면은 앞전에 제가 말씀드리셨으니까 이제 이해되셨을 거예요. 자, 제가 오늘도 그냥 바로 지지라인과 저항을 바로바로 잡을게요. 자, 네, 다 잡았습니다, 여러분. 자, 지지라인이 얼마냐면, 자, 15,600원입니다. 15,600원. 네, 지지라인이요. 그 다음에 저항라인이 얼마냐면 17,000원 잡겠습니다. 17,000원. 아니다. 죄송합니다. 17,100원 잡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저항과 지지라인을 잡았어요. 자, 여기가 17,100원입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자, 요 스탠스 잘 잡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어떤 뭐 주식 전문가라고 뭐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 지금 얼마인지도 안 알려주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그냥 여러분 알려드립니다. 자, 17,100원이 저항이고요. 그 다음에 16,000원이 지지라인이에요. 자, 왜 이렇게 잡혔냐? 이거 설명하려면 할 수 있지만 뭐 근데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딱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자, 떨어지더라도 16,000원에서 한번 받아줄 용의가 있고요. 16,000원에서 받아준다 이겁니다. 이 밑으로 한번 떨어져도 그래도 아래 꼬리만 남을 뿐 이만큼의 정말 무섭게 뭐 한번 정말 뭐 큰 악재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이만큼 빠지기는 조금 어렵다. 왜 그 16,000원에서 한번 버텨줄 것이다. 왜? 5일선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17,100원을 뚫어야 돼요. 근데 지금 한번 뚫었어요. 뚫고 이제 11선 뚫고 21선까지 터치를 했는데 결론은 21선 저항이 막혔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사실 저항을 두 개를 뚫고 오늘 올라갔었는데 이거를 막히면서 딱 막히면서 다시 17,100원 밑으로 빠지기 시작했다. 즉 그러면 결국은 17,100원을 뚫어줘야지 한번 올라갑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저항과 지지 여러분 똑같습니다. 아까 본 영상에서도 한 말이랑 똑같아요. 이 안에서 지금 만약에 오늘 사셨던 분들, 만약 오늘 뭐 고점에서 사셨다든가 아니면 그 전날에 사셨다든가 어떻게든 어쨌든 여러분들은 이 구간 안에서 스탠스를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 일단 첫 번째, 자, 수급. 자, 제가 아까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수급이 안 들어올 때 사는 게 중요해요. 근데 지금 수급이 안 들어왔습니까? 한번 들어왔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소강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미 수급을 한번 받았다는 건 이제 쉽게 말해서 인정을 한번 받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쭉 둘러보다가 저거 괜찮네 하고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올 수 있는 용의가 있기 때문에 이 수급도 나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저항 지지, 네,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마지막 세 번째 모멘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또, 자, 항상 우리가 이 흥구석유라는 이 기업을 보면 이 친구는 전쟁 때문에 움직이기 때문에 모멘텀이 중요해요. 모멘텀이 아까도 뭐 얘기했지만 이 뭡니까 여러분? 자, 이 친구들이 계속 지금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싸우고 지금 일단은 공방이 일단락 됐는데 여기서 솔직히 말할게요. 추가 공방이 있을 것 같죠. 있을 것 같습니다. 얘네 그렇게 뭐 세계 이제 각국 사회, 세계 이제 각국에서 아 그만하세요라고 해가지고 솔직히 말 들을 애들이었으면 진작 1억 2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진짜 성향, 중동 국가의 성향과 이슬람이라는 나라의 이 종교 자체의 성향, 그리고 현재 이스라엘과 이란 쪽 헤즈볼라나 뭐 이란 시아파 쪽의 이 분위기를 봤을 때 솔직히 네, 한 번 더 붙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몇 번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갈 수밖에 없어요. 정말로. 진짜. 그래서 이 모멘텀을 우리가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 하락 모멘텀은 없어요. 아, 만약에 하락 모멘텀이 생긴다면 그거겠죠. 이란이랑 이스라엘이랑 야 우리 싸우지 말자, 이제 친하게 지내자 하고 어깨동무 하면은 네, 솔직히 말해서 하락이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하락이 나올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닌 이상 당분간 우리가 주식적으로 진짜 주가적으로 내가 수익만 보고 본다면은 중동 전쟁 안타깝긴 하지만 결국 그래도 우리가 한번 지켜봐도 되지 않나, 이런 뉘앙스는 좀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그냥 수익만 딱딱 보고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수익을 보고 나오려고 하는데 내가 얼마에 보고 얼마, 즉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고 이런 구체적인 내가 타점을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많아서 지금 어려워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 구체적인 타점을 모르겠다 하시면은 여러분 걱정 마시고 여기 배너에 나와 있는 번호 010-2191-7377 여기 번호로 네 여러분 숫자 1번이라고 그냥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여러분 대응, 정확히 말하면 타점, 심지어 현재 중동에서 나오는 소식, 뉴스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네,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특히 주말간 여러분 진짜 만약 뭐 쉬시거나 조금 이제 뭐 놀러 가시거나 하시는데 뉴스 언제 봅니까? 진짜 중동 이런 뉴스 언제 챙겨볼 시간이 있겠어요? 근데 만약에 그런 거 볼 시간도 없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런 뉴스까지도 보내드리니까 진짜 아, 나 이거 어떡하지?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마시고 편하게 여기 있는 개인 번호 2191-7377로 연락 주시면은 대응, 타점, 뉴스 정보 속보까지 확실하게 드리니까 돈 안 받습니다, 여러분. 무료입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뭘 원하시는지는 저도 어느 정도 당연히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우리 이제 제 영상 봐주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솔직히 종목을 조금 알려줄 수 없냐라는 연락을 많이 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솔직히 우리 유튜브 하시면서 주식 하시면서 광고 같은 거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갑자기 뭐 내일 급폭등할 주식, 아니면 이번 주 안에 급등할 주식, 뭐 어떤 종목 이런 거 다 뭐 무료로 드린다, 무료로 드린다 이런 이야기 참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막상 그렇게 연락해가지고 하면 네, 뭐 썩 그렇게 좋은 답변은 못 들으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네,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아닙니다. 저는 아니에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제 번호로 여기 010-2191-7377 제 번호로 연락 주신 분들은 여기 제가 지금 문자 받아라는 이제 사이트를 들어왔어요. 여기 보시면 제 이름 석자, 네, 보이실 겁니다. 여기 이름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름. 네. 이름 우리 실명으로 가입하잖아요. 그죠? 자, 이름 석자 보이실 거고, 여기 보시면은 자, 이제 실제 조작이 없는 이 포토샵이나 조작이 없는 인터넷이에요. 제가 마우스 올릴 때마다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 보면 이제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실제로 종목을 드렸어요. 자, 보시면 스윙 추천 종목 이래가지고 종목명이 BH입니다. BH. 그리고 매수가 15,850원, 목표가 25,000원 이상, 그리고 24,500원 이하 매도 금지, 변동성 심할 시에는 별도 연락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심지어 여기 보시면 자, FPCB 관련 대장, 그리고 애플 테마 종목이다. 애플이 AI 사업에 이제 본격적으로 합류할 것으로 보입니다. BH가 과거부터 관련주였고 최근 또 AI에 의한 FPCB 수요 역시 증가할 것으로 보여 추후 수혜주로 시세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라고 제 관점을 이렇게 적어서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저한테 여기 숫자 1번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 533분에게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숫자 1번 뭐 533분이 다 주진 않았을 거예요. 옛날 저장돼 있는 분들도 있죠. 네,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여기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2191 3777, 7377 <laughs> 죄송합니다. 네, 하여튼 이래 가서 이제 4월 19일 아침 9시 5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아침 9시 5분에 BH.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 4월 19일 바로 확인해 봐야죠. 4월 19일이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이에요, 여러분. 저가를 만든 날. 아까 제가 이 처음에 이거 보여드리면서 뭐 설명드렸는데 여러분, 자, 이런 식이죠. 제가 저가를 딱 잡아가지고 이때 확실히 얼마, 저가 얼마까지 떨어졌습니까? 15,830원이죠. 저는 얼마에 드렸습니까, 여러분? 850원에 드렸습니다. 850원에. 그러면 충분히 매수 가능했다. 자, 그 다음에 사실 차트를 제가 옮겨볼게요. 요까지 오르면은 자, 그냥 이 밑에 그냥 안 보여요. 솔직히 오를지 안 오를지 몰라요. 근데 점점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죠? 오릅니다. 오르고 제가 2만 얼마까지 봤죠? 자, 바로 문자 다시 24,500원 이하 매도 금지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슬슬 갔을 때 24,500원을 넘죠. 넘고 결국 26,850원까지 가요. 26,850원. 그래서 여러분 제가 딱 바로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 뭐 진짜 여러분이 광고를 보고 어떤 사실 뭐 진짜 아이 종목 준다고 했는데 안 주네, 아니면 뭐 이렇게 종목 준 다음에 말도 없이 아무 말도 안 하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는 절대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차트가 지금 밑에는 안 보여요. 이제 더 앞이 안 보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때 당시에 우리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BH가 여기가 지금 저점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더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공포 심리가 충분히 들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여러분 앞으로 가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오르죠. 자, 근데 제가 아까 얼마 얘기했나요? 24,500원이야 매도 금지라 그랬어요. 근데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26,850원까지 올랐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더 갑니다. 더 가요. 얼마까지? 27,400원까지 갑니다. 이전에도 당연히 차익 실현 구간이 나왔지만은 제가 이제 여기서 정확히 차익 실현을 도와드렸죠. 정확히 도와드렸습니다. 왜냐? 여러분 저는 당연히 가장 큰 높은 수익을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게 스윙 매매 아니겠습니까? 그죠? 단타를 하든 스윙을 하든 항상 우리가 제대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세 가지 분석을 해가지고 정말 고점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벌고 나와야죠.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 진짜 저는 다릅니다. 뭐 다른 여러분 문자 이렇게 보내시고 정말 뭐 종목을 못 받으셨던 분들, 아니면 종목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책임지지 않는 그런 사태에 조금 정말 마음이 상하셨던 분들, 저는 달라요. 예, 여러분 바로 문자 내역 볼게요. 자, BH 공유 종목 알림 이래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공유 드렸던 종목에 알림을 드렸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발송일자 7월 16일 아침 9시 10분. 자, 발신번호 제 번호 보이시죠? 그 다음에 557분에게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매도가 26,700원 이상. 자, 금일 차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알려드린 금액 위로 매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위로 26,700원 밑으로는 매도도 하지 말란 얘기예요. 자, 일부 비중 축소하시고 잔여 비중으로 좀 더 지켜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BH 여러분 결국 이까지 왔죠. 제가 공유드린 시점부터 최고가까지 얼마간의 수익이 나왔는지 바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어서 체크를 했을 때 몇 퍼센트 나옵니까, 여러분? 75%예요. 75%. 진짜 여러분 75%면 사실 1,000만 원 넣으면 750만 원이에요. 750만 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스윙 종목 BH 같은 내가 미리 타점을 미리 잡아서 올라가는 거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스윙 종목, 그리고 또는 내가 하루에 이제 어떤 테마주 있잖아요, 여러분. 테마. 사실 뭐 이제 오늘 무슨 테마가 떴더라, 오늘 코로나 테마, 진단키트 테마가 떴더라 이러면은 사실 올라가는 거 계속 보고 있으면 아깝잖아요. 그러면 그런 종목에 우리가 단타 같은 거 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혼자 단타 같은 거 연습하려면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린 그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 그 세 가지에 대해서 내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차트 설정도 내가 좀 배우고 싶고, 그 다음에 그 세 가지를 조금 더 내가 설명을 듣고 싶고 배우고 싶다. 그리고 또 이런 BH 같은 스윙 종목 주기적으로 내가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배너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91-7377 여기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무료입니다. 무료. 돈 안 받아요. 진짜 돈 안 받고 무료로 대응 확실하게 도와드리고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셔가지고 진짜 여러분 항상 돈 벌고 기분 좋은 그렇게 돈 벌어가지고 우리가 서로서로 웃고 이제 함께 롱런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주식 파트너가 같이 한번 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하여튼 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오늘의 영상 마무리는 제가 항상 좋아하는 이 명언, 제가 좋아하는 명언을 하나 얘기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오프라 윈프리가 그랬어요, 여러분. 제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미래를 누가 결정할지는 압니다. 바로 저 자신이요 라고요. 자, 여러분들의 미래 역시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결정하시는 겁니다. 우리 진짜 그냥 개미가 될지 아니면 정말 뛰어난 개인 투자자가 될지 정말 슈퍼 개미가 될지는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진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멋지게 한번 주식해보는 그런 투자자가 됩시다. 아시겠죠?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